안녕하세요. 오늘도 파인 부동산 멘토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하수도 원인자 부담금은 왜 발생하며 잘 모르면 어떤 큰 불이익을 당하게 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수도 원인자 부담금은 건물의 신축이나 증축, 용도 변경을 할 때 지자체에서 부과를 하는데요. 건물에 들어올 점포의 용도에 따라 바닥 면적과 해당 업종, 지자체 부과 금액을 곱해서 산정을 합니다. 10톤 이상을 쓸 경우에 부과를 하는데요. 제 지인의 동생이 경기도 화성시 신축 건물에서 대형 카페를 오픈을 했다가 하수도 원인자 부담금이 1억 2천만 원이나 나와서 큰 곤경에 빠졌었습니다. 작은 건물 1, 2, 3층 전체를 사용하기로 했는데 잔금 전에 주인의 동의를 받고 인테리어를 먼저 한 상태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해약도 못하고 마음고생을 많이 했답니다. 물건을 중개한 공인중개사도 이 문제를 간과했다가 큰 난관에 부딪히게 되었겠죠. 이런 큰 문제는 계약을 하면서 누가 어떻게 부담을 할 것인가를 미리 협의를 했어야 하는데 말이죠. 원칙적으로는 건물주에게 부과를 하지만 현실에서는 임차인이 부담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신축의 경우 건물주가 이미 부담금을 완납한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기존 상가의 경우 거의 대부분 용도 변경을 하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필요한 사람이 내라고 하면 꼼짝없이 부담을 하게 됩니다. 금액이 큰 경우엔 반반씩 부담을 하기도 하는데 위 사건처럼 큰 금액의 경우라면 반드시 협상을 해야 되겠죠. 위 건물의 주인은 건물을 준공한 후 상가를 자유업으로 신고를 해서 이 문제를 잠시 피해 갔었는데요. 자유업 같은 경우에는 오수가 많이 발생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무사 통과를 했나 봅니다. 알고 했는지 모르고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준공 시에는 자유업으로 신고를 하고 있다가 임차인이 들어오니까 임차인에게 부담시키려고 다투다가 결국은 임대인이 4천만 원, 임차인이 8천만 원을 부담하여 해결을 했습니다. 얼마나 큰 돈입니까? 임차인과 공인중개사가 간과한 결과 이런 큰 일을 당했습니다. 인테리어만 미리 안 했어도 계약 해지를 했을 텐데요. 너무 큰 마음의 상처를 안고 시작을 했습니다. 하수도 원인자 부담금은 어떤 건물에서든지 상수도를 통해 유입된 수돗물을 사용하게 되면 반드시 그만큼의 오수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오수 처리에 들어가는 비용을 사용자에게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우리나라는 지방자치 제도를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각 지자체마다 적용하는 법규에 조금씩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요. 하수종말 처리장은 각 지자체에서 운영을 하는데 그 금액이 천문학적인 액수라고 합니다. 이 세입자는 하필 원인자 부담금 비율이 높은 지역에서 카페를 시작을 했네요. 그리고 건물 전체를 사용하다 보니까 수도 사용량 또한 엄청났겠죠. 쓴 만큼 내야 하는 하수도 원인자 부담금 역시 엄청 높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상가의 경우 오수 발생이 별로 없는 업종에서 오수가 많이 발생하는 업종으로 업종 변경이 생길 땐 반드시 체크해야 할 항목입니다. 하수도 원인자 부담금은 원칙적으로는 건물주에게 부과를 하는데요. 하지만 현실에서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신축이나 증축의 경우엔 대부분 건물주가 부담을 하고 용도 변경의 경우엔 임차인이 부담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쉬운 사람이 땅 판다고 하는 속담이 딱 맞네요. 그런데 위 사항의 경우 저는 이해가 안 가서 지자체에 문의를 했더니 건축주 마음대로 업종을 신고하는 게 아니고 시공한 회사에서 어떤 용도로 쓸 예정이라고 보고를 하면 그 업종 코드에 맞게 계산을 해서 10톤 이상이 발생할 경우에만 하수도 원인자 부담금을 부과를 한다고 하네요. 만일 건물 전체에서 쓰는 수도량이 3톤으로 예상치가 나오면 그 3톤에 대한 것은 그대로 적용해서 부과를 안 하겠지만 나중에 용도 변경을 하여 8톤을 쓰는 업종이 들어오면 합산을 하면 11톤이 되니까 그때 부과를 한다고 합니다. 분기나 기간에 따라 부과하지는 않고 변경 사항이 생길 때만 적용을 한다고 합니다. 물을 많이 쓰는 식당의 경우 대형 평수일 경우 해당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상가를 계산하실 땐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자면 100평 규모의 옷가게를 하던 가게를 식당으로 변경을 할 경우 당연히 하수도 부담금이 나오는데요. 반대로 식당 자리에서 옷가게로 바뀐다면 원인자 부담금이 안 나오겠죠. 또 식당에서 식당으로 바뀌는 경우에도 같은 업종이라면 괜찮겠지만 오수량이 많아지는 업종이라면 증가분에 대한 추가 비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각 지자체마다 운영하는 하수 종말 처리 비용이 워낙 많이 들기 때문에 원인자 부담금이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옵니다. 억소리 나옵니다. 그런데 장마철의 경우 하수가 갑자기 넘치게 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원인자를 찾을 수 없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된다고 합니다. 마곡지구에는 집합건물이 많이 있습니다. 집합건물의 경우엔 각 호실에서 사용한 만큼씩 안분해서 관리비에 청구를 한다고 합니다. 특히 공인중개사분들은 힘들게 계약 성사시키시고 이런 분쟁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가뜩이나 경기도 안 좋은데 신경 쓸 일은 피해 가야만 합니다. 강서구청은 물관리과에서 담당을 하는데요. 전화번호는 02-2600-6415입니다. 다음엔 교통유발 부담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날 되세요.